와, 지금 올라오자마자 이 바늘은 빠져버렸고 여기에만 살짝 걸려 있습니다. 네, 오늘 세 번째 참돔이 나왔습니다. 두 번째 참돔보다는 조금은 크진, 큰 것 같네요. 지금 이제 썰물이 확 살았다가 이제 중썰이 좀 지나는 타이밍인데 아직까지는 물이 빠르게 가기 때문에 배가 좀 빨리 밀립니다. 그래서 바닥권을 계속 공략했는데 그게 주요했던 것 같고요. 참돔들이 반응을 하니까 계속 같은 방식으로 공략을 하겠습니다.